안녕하세요. 집밥소선생입니다. 여러분, 띠띠빵빵 띠띠빵빵 9월 신제품 타파웨어에서 9월 신제품이 여러분 곁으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자, 9월에는 타파웨어에서 어떤 제품을 준비를 했을까요? 우리 함께 공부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획기적인 신제품이 나왔는데요. 이름이 트위스트 앤 프레시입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너무 보기만 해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정말 너무 좋다, 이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그런데 얘는 어떻게 했냐? 360도 각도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자, 왼쪽으로 180도 하면 열립니다. 오른쪽으로 180도로 하면 닫힙니다. 그리고 위에서도 밑에서도 옆에서도 내용물이 확인이 돼서 360도로 회전이 가능하고 360도로 다 보여서 너무 좋고요. 자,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가 이렇게 돼 있고 기스가 잘 안 나도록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떻게 해요? 이 개폐법이 특허받은 트위스트 개폐법입니다. 이게 특허받은 제품입니다. 활용도가 좋은 이 다양한 사이즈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자, 얘를 또 뭐 굳이 할 필요는 없는데 가끔 한 번씩 청소를 하고 싶으면, 자, 이렇게 돌렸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돌려주시면 열립니다. 열려서 얘를 이렇게 빼고 또 실리콘도 이렇게 빼면 열립니다. 다시 어떻게 해요? 타파웨어 로고가 있는 그대로 끼워주시고 그대로 끼워주셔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끼우면은 360도로 다시 돌아가서 안전하게 이렇게 닫힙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180mm입니다. 180mm에는 견과류라든가 뭐 베리라든가 멸치볶음이나 쌈장이나 다양한 반찬을 조금씩 담아 놓으면 너무 좋고요. 어린이도 어른도 누구든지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여기에 180mm가 있는, 720mm가 있는데요. 얘는 180mm, 얘는 720mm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전이라든가 각종 나물이라든가 우리가 집에서 천연 조미료, 견과류 뭐 이런 거 만들잖아요. 다시마, 버섯, 멸치 이런 거, 그런 거 갈아서 담아놔도 너무 좋고요. 다양한 반찬도 담아도 참 좋습니다. 그런가 하면 대용량 1.2리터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물김치나 뭐 식혜라든가 뭐 육수물이라든가 뭐 양이 많은 그런 건재료 같은 거 뭐 다양하게 파라든가 뭐 이런 것도 이렇게 사이즈 맞게끔 해서 넣어놓으면 너무 좋습니다. 정말 고급지고요. 특히 또 뭐냐면 이번에 보니까 이렇게 박스로 되어 있어서, 박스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선물하기가 너무 좋아요. 올 추석에 여러분들 정말 귀한 손님한테 선물하신다면 정말 인정받으실 겁니다. 제품이 보기만 해도 귀티가 나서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렇게 5개 구입을 하시면 5개를 증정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몇 개, 총 10개잖아요. 10개가 이렇게 박스 안에 들어있는데 얼마냐 이러면은 35만 2천원인데 얼마에? 15만 8,400원에 여러분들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몇 개? 10개에 15만 8,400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정말 짱입니다. 선물용 최고입니다. 아, 주방을 정말 빛내줄 좋은 제품입니다. 자, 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1리터 사각 물통입니다. 정말 1리터 사각 물통이 오랜만에 나오는데 얘가 새롭게 단장을 했습니다. 새롭게 단장할 때 깔끔 변신으로, 이렇게 깔끔 변신으로 해서, 아, 칼라도 이 뚜껑이 칼라가 실이 너무 이쁘죠. 이보세요. 자, 빨, 로, 초 이렇게 보라 이래갖고 참 이쁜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이 그립감이 손에 탁 잡는 그립감이 너무 좋습니다. 그러죠. 우수한 밀폐력은 말할 것도 없고, 얘는 냉장고 안에 이렇게 엎어놔도 물이 안 셉니다. 여행 갈 때, 캠핑 갈 때 이 안에 물이라든가 식혜라든가 다양한 게 넣어서 뒤집어줘도 어떻게 해요? 물이 안 셉니다. 그래서 안전한 밀폐력이 안전합니다. 여러분들 각종 청을 담아놔도 너무 좋고요. 물을 담아도 냉장고 안에 담아놔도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을 되면 엄마들이 들기름을 많이 짜죠. 들기름에 실온에 함부로 두면 안 되죠. 들기름을 여기에 짜서 한 마를 짜서 냉동실 문짝에다 넣으면 정말 안전하게 보관이 돼서 언제든지 1년 내내 먹고 놓고 드셔도 안심할 수가 있습니다. 왜? 들기름은 얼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습니다. 문짝에, 냉동실 문짝에, 냉장실 문짝에. 자, 이 4개가 얼마냐면 87,000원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54,810원에 54,810원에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번에 한번 추석 선물은 한번 생각해 보시고 타파웨어로 한번 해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